40번. 경향이 있다. 뭐 하는 경향? 이렇게 to부정사의 형용사용법인데 수식을 받는 명사와 떨어져 있지, 그지? 다른 어구가 삽입되어 있다. 그래서 기아의 취약성의 감소를 추구하는 경향이 있다. 일단 뭐 하면, 이 once가 접속사로 쓰이면 일단 뭐 하면이지. 일단 응급 상황의 먼지가 가라앉으면, 급한 불을 막 끄고 나면 그 다음에 해야 될 일은 뭐냐? 기아의 취약성을 줄이려고 그렇게 시도하는 경향이 있다. 주로 어디에서? 향상된 경제 성장에서, 그리고 시골 경제의 부흥에서, 또는 경제 활동의 다양화에서. 이제 경제 응급 상황이 이제 지나가고 나면 그 다음으로 닥치는 과제가 뭐라고? 기아의 취약성의 감소야. 알겠지? 다양한 방법들이 제시된다. 잠재적 기여, 더 큰 경제적 성공에 잠재적 기여 역시 또 삽입되어 있지. 만약 그것이 취약한 그룹을 포함하고 있다면 부인될 수 없다. 그것의 중요성이 경제적 성장이 기아의 해소에 기여한다는 건 부인될 수 없다. 동시에 가주어 진주어지. 주제문이 되겠다. 중요하다고 했으니까 주제문이 돼. 인정하는 것이 중요하다. 뭐라는 것을? No matter how, 한 단어로 however지. However fast they grow. They가 가리키는 건 경제가 되겠지, 그지? 그래서 경제가 아무리 빨리 성장하더라도 국가들, 어떤 국가들이냐, 관계부사가 되겠지, 그지? 그 이 they가 가리키는 건 이 부사절이잖아, 그지? 부사절의 주어는 보통 뭐랑 같다고 해야 돼? 주절의 주어와 같다고 해야 되거든. 그러니까 they가 가리키는 건 뭐라고 해야 되냐? 국가가 되겠네, 그지? 국가. 나라들이 아무리 빨리 성장하더라도 대부분의 그 인구가 derive 도출하다, 유도하다지. 그들의 생계를 불확실한 원천으로부터 끌어내고 있는 그런 국가들은 기대할 수 없다. 뭐 하는 것을? 기아를 예방하는 것을. 뭐 없이는. 그러니까 이거 없이는 예방할 수 없다니까. 꼭 이게 있어야 예방할 수 있다지, 기아를. 뭐가 있어야 돼? 전문화된 entitlement 보조, 그 정부의 보조금 보호 방법이야. 뭐를 포함하는? 직접적인 공공의 개입. 공공이라 하면 정부와 공기업이 되겠지, 그지? 공공의 개입을 포함하는 정부 보조금 보호 방법들이 있어야 기아를 예방할 수 있다. 이 글의 주제가 되겠다. 그러니까 경제 성장도 중요하지만 뭐가 있어야 돼? 특화된 정부 보조금 보호 정책이 있어야 한다. 빠른 성장, 보츠와나에서의 경제의 빠른 성장 또는 케냐에서의 농업 부분의 성장 또는 짐바브웨에서의 식량 생산의 빠른 증가는 설명해 준다. 고작해야 적은 부분만.
그들의 성공의 뭐 할 때 있어서 기아의 위협에 재발하는 기아의 위협을 예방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되지. 그러니까 이런 아프리카 국가들이지. 아프리카 국가들에서 재발하는 기아의 위험을 막은 데 있어서 경제가 성장한 건 at best 고작해야 적은 부분만 차지한다. 진짜 성취, 이 국가들의 진짜 성취는 어디에 존재한다? lie in 하면 어디 어디에 놓여 있다, 존재하다 이런 뜻이야. Having provided 전치사 뒤에 동명사를 썼는데 동명사의 형태가 having pp는 뭐냐? 완료형이지, 완료형. 제공했던 것에 있다. 뭐를? 직접적인 공공의 지원을. 누구에게? 그들의 인구들에게. 위기의 시기에, 그치? 이제 위기의 시기에 대중들을, 아, 국민들을 기아로부터 이제 벗어나게 해주려면 뭐가 있어야 돼? 직접적인 공공의 지원이 있어야 돼. 여기서는 Specialized Entitlement Protection Mechanism이라고 표현해놨지, 그지? 주제를 정리한다. 비록 경제 성장은 다소 결실이 있을 수 있다. 뭐 할 때? 줄일 때. 국가의 기근의 위험, 기아의 위험을. 그렇지만 직접적인 접근법들, 뭐 하는 것에 대한 이런 to는 approach to 하면 이거는 전치사지, 그지? To부정사가 아니라 영향을 받은 사람들을 돕는 것에 대한 직접적인 접근법들이 play a role 역할을 수행하다. Critical 결정적인 역할을 수행한다. 이 과정에서. 밑에 이렇게 주제문도 정리되어 있고 요 문장도 참고해서 주제를 우리말로 정리해 보도록 해라. 다음.